어. 아, 그만해, 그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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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이거 씨. 자, 안녕하세요 트위치 유튜브 여러분. 자, 오늘 해볼 게임, 야, 자, K 블러드본이 간다. 부드럽게 돌아가는 블러드본 피의 거짓. 아. 자, 이제 내가 궁금한 부분은 그거야. 블본에서 많이 참고를 했지만 그 참고 안 한 부분이 어떤 느낌일까? 아, 그게 궁금해 참. 보고 판단하자고. 이제 초반에 나오는 약간 굵직한 녀석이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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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형, 형! 아, 블러드본. Yes. 레벨업을 한다. 근데 난 얘로부터 스탯을 난 그렇게 올렸어. 그 공격력 하나, 체력 하나. 아, 맞다. 칼 갈아야지. 칼 갈아. 자막 키워달라고요? 안 키우는 게 있어요? 어르신 모드가 없어. 근데 그런 거 없는 거조차 이제 소울류를 이제 벤치마킹한. <laughs> 퍼레이드 인형을 소개합니다. 환불 인도자라고? 아니, 첫 번째 보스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. 나 그 뭐지? 데모 버전 막보스가 좀 이상하게 어렵긴 했어요. 아니 근데 이거 좀 타이밍 좀 봐야 돼. 이거 아니 구르면서 하면 일 타지. 아, 패링했는데 개 못해. 저놈을 먼저 잡고 오든가 그래야겠어. 아! 하지 마! 엘리시온 거리 입구 흐린 아침. 나를 화나게 하지 마! 엘리시온 거리 입구 흐린 아침. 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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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 형, 우리 그 옛날에 같이 피씨방 가서 녹즙이요? 녹즙? 아이, 나 저 얘한테 그거 살 수 있지 않나? 어, 그래, 이거, 이거, 이거. 즉시 구매. 난 이게 필요했지. 이놈의 새끼. 음, 좋아. 강해졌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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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형, 왜 세 번 때려? 아, 오케이, 오케이. 크라트 경찰봉. 아, 이거 손잡이 괜찮지 않나? 저거 크라트 손잡이? 저거 쓸만한데? 저 모션이 좋아. 도망가자! 엘리시온 거리 주택 내부 흐린 아침. 경직 걸리네.
Are you a dream or a nightmare?
아, 이거 안 되냐 이거.
This time it's destroyed for sure. I'll kill you both, then string you up.
<laughs> 짧아. 맞고 한 대씩 때리지. <laughs> 강공이 너무 느린데? 아, 느린 건 둘째치고 너무 짧은데? 아, 좀 긴 걸로 써야 되나? 아, 레이피어 손잡이 좀 길어진다고? 레이피어 찌르기랑 둔기랑 합하면 개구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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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If I could sense her from miles away.
음, 아기를 가져왔습니다. 아, 데려왔습니다. 선택지 있지 않나?
There's my what?
이, 인형!
What?
<laughs> 인형이야. 근데 이게 보상이 다른가? 거짓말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? 아, 음반 줘요? 음반이 뭐야, 근데? 진엔딩 조건이라고? 근데 저런 사이드가 진엔딩에 관련이 있을까? 아, 거짓말 하는 쪽이 보스가 더 나온다고? 거짓말이 세 마리 더 나옴. 아, 다시 합시다. 처음부터. 아무튼 아까까지 했던 거 복구했고 데모편 보스 가겠습니다. 이번엔 좀 수월하게 잡을 수 있을 거라 어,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뭐 저번에 잡았으니까 뭐 이번에 솔직히 그렇게 몇 회 안 걸릴 것 같아요. 뭐 또 쉬워졌다고 하고 솔직히 말해서 이걸 여기서 이제 막힌다는 거는 금붕어거나 아무리 해도 삼 트 안엔 끝나야 돼. 조력자? 인정협회의 인정을 받을 수 없는 이런 노인정스러운 물건 쓰지 않습니다. 기억났어. 아니, 내가 쟤한테 얼마나 많이 맞았는데 기억이 안 날 수가 없단 말이야.
아, 잘하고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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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인간 지켜냈다. 나는 인간이야. 아, 근데 진짜 쫄깃한 승부였다. 마지막에 그 침착하게 그 한 대의 욕심 부리지 않는 그 절제. 예전에 내가 아니야. 팔이 막 떨려. 피기관. 잠재 능력을 해방할 수 있다. 어, 이게 뭐야? 회피를 또 할 수 있다고? 오케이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뭐니? 야, 저거 다크소울에 나왔던 그놈 아니냐? 너 여기도 있었구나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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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어, 어, 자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아, 아, 오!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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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. 공격해봐. 공방연합 공장구역 입구, 안개 낀 낮. 여기도 길이. 아, 뭐야, 이거. 동네 피잖아. <laughs> 아, 이거 좀. 어, 뭐야! 어, 표, 표준! 돌굴러와요! 그리고 돌굴러와요 꽃 끝에 있는 표준 아이템. 오케이, 여기 옆으로 일단 내려가, 내려가. 아! 어, 뭐야 이거. 뭔가 이상한 녀석이 있어. 어, 과열된다. 오우, 길어, 길어, 길어. 어. 아, 그만해, 그만! 그만! 그만!
어, 아 이거 씨, 아 그냥 피해야겠다. 아! 아! 아 이거 돈가스 <laughs> 만드는데 어떡하라고. 아 드디어 데모 보스가 아닌 다른 보스를 만났습니다. 아 여기 여기. 어! 아, 갑자기 원딜 됐어 이 새끼 이거. 아! 아 이거 임마 뭐 패링하려고 꼴값 안 떨어도 될 것 같아. 그냥 보스가 느려서. 아이 패링 새끼야, 이거 패링 이 느린 공격을 왜 패링을 못해. 아이 이 느린 연기는 이제 그만. <laughs> 이것이 나의 진심이다 이 녀석아. Eliminated. 아! 이거 사실 이거 인형 아니라 사람이라는 반전이 있는 거 아니야? 로보트라며. 어? 대형 파이프렌치 머리. 그래. 이거 느낌 있구만. 아! 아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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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음, 음 그래 그래. 음, 음. 저 새끼 약간 그거야. 그 인간 상성이야 저거. 월하촌. 소울 시리즈에서 촌이 붙은 그런 곳은 대체적으로 이제 고통스러운 곳인데요. 우와 데미지 봐. 미친. 아!
어, 아, 힘이 빠진다! 아, 아니! 아니! 죽어라! 자, 일단 일 일차 감상은 익숙한 맛이고, 아, 예, 재밌는 것 같아요. 일단 뭐 끝까지 해봐야 알겠지만 뭐 아직까지는 돈값 한다는 느낌인데?